그대 눈을 바라볼 때 내가 모르는 걸 이제 믿을 수가 있어요. You're so wonderful girl. 작은 손짓 하나야.
너 저 아저씨 건너듯이 나한테 한번 무료 무료 패스 입장 아니야? 아, 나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되죠. 이런 식으로 충격을 잡아주는 장치가 없으면은 물리 점점 크, 이렇게 크다 보면은 올리셔야 되잖아요.
플라스틱 제품 쓰시면 위험해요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근데 요즘
음,
그럼 요거는
생각은 아무것도 아니야. 응. 아이고 이뻤다.
아빠 의외로 제일 더운 부분이 허리예요.
음, 오,
앉혀보시면 벌써 이제 묵직하죠. 그죠? 벌써 이제 허리에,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자, 아기를 앉힐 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최대한 아기 사치 아빠 배 쪽으로 딱 밀착되게.
음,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지나면 애가 이 상태로 있다가도 이게 엉덩이 받침이 없으면 이 상태로 쭉 내려오게 돼요.
음,
아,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엉덩이 받침이 있기 때문에.
어, 감사합니다.
우와, 엄청 커.
감사합니다. 혹시 주, 잠깐만. 주차는
주차 이벤트 지금.
저기 내가
배 차들이 지나가야 되니까 저 간격을 두고 여기 서야 돼.
오, 기억하는구만.
그치?
예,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 네.
안녕히 가세요.
어, 자기야, 자기 번호 어디야? 그 미,
날씨도 좋고 커피도 맛있어.
미세먼지 없으면 돼.
맞아.
여기가 풍량역 들어와. 그거 알아? 별내 별가.
빨리 가져왔어야 되니까.
뭐?
멜론. 잘할 수 있겠다. 되게 뭔가 가른 것 같지 않아?
어.
뭘 먹기도 미안하고.
살면, 진짜 살면서.
어, 흔들지 마라. 그게 정말이야? 아니야. 동산에서 나는 열매는 아니면 우리가 죽는다. 너희는 결코 죽지 않아. 하나님은 너희가 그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까봐 못 먹게 한 거야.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분별할까봐 그런 거야. 아, 색깔이 어? 되게 맛있겠다, 그치? 냄새가 우와, 시장 온 것 같아.
어, 냄새가 뭔가 그럴듯한데, 그치? 와, 근데
어색하게. 음, 음.
맛있다.
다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안 먹어.
맛있.
어, 야, 냄새 봐. 야, 진짜 간만에 맡는다, 왕뚜껑 냄새. 자기 조심성 없어.
그게 다야? 더 높이 올라가 봐.
오, 야, 자기야, 넘어갈 것 같다.
어지러워?
독립을 승인했고요. 러시아를 향한 경제 제재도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영국은 러... 이끌었고요. 대체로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업체 소파이 살펴보겠습니다. 소파이가 은행 증가를 이어지면서 연간이익을 두 배 이상 앞당기는 등 주요 수익성 목표를 상향, 상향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오늘장 주가가 영 점 영 소송을 벌였습니다. 그동안 두 회사는 번스타인이 에이엠디의
따뜻해?
이거 이거 구운 빵이야? 이거 이거는 이건 안 잘랐네?
어, 오븐에 구웠어.
음, 맛있겠다. 네. 맛있겠다, 그렇지?
응, 맛있겠다.
필요한 거 있어?
아니?
아, 저거 안 가져.
혼자 술 먹으니까 좋아?
아, 역시 헌술이 제맛이지.
To consider the possibility. Okay. He loves what we're doing. But he's only one of the names on the list. So
Really won't bite.
어, 우리 구 대표님이나 저나 없었어요. 왜냐하면 거시경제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거든요.
맛있게 먹어.
음, 맛있겠다.
그래서 약간 공평한 수익이.
와, 씨. 뭐라고? 번호가 있나? 십오 번. 뽑기 하는 것 같다. 어. 야, 굉장히 뭔가 고급진데?
맞아. 자판기 커피 같지가 않아.
아, 뜨거. 아, 뜨거.
와,
아, 뜨거. 나쁘지. 먹어봐, 자기야. 맛있어. 두 개라서 양 조절이 조금.
짬뽕 라면 같은 거.
응, 응, 맞아.
하늘이 무너질 듯 내려와 널 원망했지만 Oh baby, you my superwoman. You save me from the